우, 예. 유랑유랑아, 치즈 한 잔 주겠니? 음.
팽.
<laughs> 태행이라니. 때려쳐! 아니야! 나도 섹시한 목소리 같은 거 개인기로 내고 싶단 말이야. 근데 왜 개인기 못하게 해? 알류님 너무 이쁘고 섹시해요. 저 거짓말이다 정말. 근데 갑자기 섹시해요? 아니 내가 옛날부터 아라아라를 계속 연습했는데 안 됐어. 계속 아라아라. 연습했어요? 아니 난 진짜 안 되는 거야. 다른 사람들 다 되는데 나만 안 되니까 내가 문제가 있나 싶었지. Do you want say 아라아라? 아라아라. 아라아라. 하, 연애를 해야 되나? 연애하면 나오려나? 아라아라 할 때 하, 네가 그럴 거면 그렇지 라는 느낌으로 혀부리 힘 빼고 입천장 안에 소리 내봐요. 아라아라. <laughs> 잠깐만. 다시 다시 다시. 아야야. 아니 혀뿌리에 힘을 빼면 발음이 안 되잖아요. 남자인 내가 더 잘하겠다? 그래, 남자가 더 잘해봐. 그럼 내가 박수 쳐줄게. 그래, 내가 못할 수도 있지. 모든 여성 스트리머들이 아라아라 잘해가지고 어? 내가 아라아라 못한다고 내가 뭐 꿀려? 근데 나는 아라아라 정도는 하고 싶은데. 오빠 내가 한번 보여줘? 오빠가 아니라니까요. 자, 아라아라 들어볼래요? 카페 올려주세요. 자, 모두들 아라아라를 하고 녹음해서 카페 올리도록. 기습 컨텐츠다! 받아라! 나보다 못하는 놈 있으면 대놓고 웃어줄 테야. 아라아라 일 등 상품권 알류와 오부 전대권을 <laughs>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와! 한 명이 있을 거고요. 유잼상 일 등상 노력상. 그래, <laughs> 노력. 뭐가 있을까? 뭘 주면 좋을까? 푸사와 전대보다 더 살짝 아래 단계. 카페 활동 일 일. 아, 노력상. <laughs> 이거 무섭다. 일 등도 못하고 재미도 없으면 활정이야. 쫄리시면 돼지시던가. 갑자기 아라아라 컨텐츠가. 엄마 아빠 빨리 자라고 나 녹음해야 돼. 알류 유튜브 채널 안녕하십니까. 알류 방송 역사상 첫 시청자 참여 컨텐츠 아라아라 페스티벌에 온 여러분들 환영합니다. 이게 어떻게 생겼냐, 세 줄 요약을 해드리자면은 자, 자, 일 번 참가자 바로 볼게요. 아라아라 대회의 막을 열자. 목 상태가 안 좋아 최종 팔 회 시도 끝에 그나마 나은 것처럼 골라 올림. <laughs> 씨. 아, 짜증.
오로로로.
아니 잠깐만, 뒤에 내 목소리 아니야?
오로로로.
아, 짜증나. 이렇게 아라아라 할 거면서 나한테 그렇게 혼술을 해? 이건 아라아라도 아니잖아요. 짜증나네. 두 번째, 어머 세상에 이게 뭐야? 제가 아라아라한 목소리를 들어봤습니다. 왜? 어떻게 사람이 이딴 목소리를 내지? 세상에 마상에 holy moly Jesus. 자,
아라아라 아라아라.
근데 아라아라에 꽤 가까운 도전이지 않았을까. 나도 괜찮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노력상으로 활정을 주십시오. 어, 괜찮은 것 같은데. 알류보다 잘한다고? 노력상 노리겠습니다. 지금 목이 안 좋아서 그딴 거 없어요. 대회는 대회입니다. 그딴 거 없어요.
알아 알아? 알류쿤 오늘따라
아, 닥치라고! 와, 진짜 끝까지 들어야 돼, 씨.
너무 매력적인데요? 아, 현타 온다.
아! 어, 이 사람 그냥 활정 주면 안 돼요? 그냥? 그냥 활정 주면 안 돼요? 그냥. 아라라! 아라라! 아, 분명 폰으로 녹음하고 뭔가 저장했는데 그게 뭔지 모르겠어요. 몇 개 저장해봤는데 일단 아무거나 투척.
알아 알아.
와, 뭐야! 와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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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! 어? 이건가?
알아 알아.
아, 잠깐, 뒤쪽에, 뒤에 나 키고 녹음하지 말라고!
알려바보?
짜친다. 왜 나보다 잘하지? 아, 남자면 못 해내는 거 아니야? 아라아라 참여합니다. 흑역사가 되겠지만 알류 유튜브각을 위해 도전하겠습니다. 알류님을 본지 이제 일 년이 다 되어가는데 카페 이벤트도 열고 진짜 웅장이 가슴에 집니다. 알류 화이팅! <laughs> 이십칠 초 뭐야? 좀 크게 보겠습니다, 이거는.
안녕하세요. 아류 시청자 유랑이입니다.
<laughs> 네.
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응, say 알아 알아. You guys want me to say 알아 알아?
Yes.
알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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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.
그만해! 한 번만. 한 번. 아, 짜증나. 내가 더 잘해. 팬아트 개사기다. <laughs> 씨. 아, 칼 갈고 왔네. 아, 원본! 원본 보자. 아니, 이딴 거에서 지금 이딴 게 나왔다는 거야, 지금? 거의 연금술구. 재밌고 싶었어요. 안지도 얼마 안 된 깡신입한테 너무 가혹한, 무섭고 어렵고 두려운 어 열심히 해보았습니다. 작게 작게 들어주세요.
유랑이가 알류님 좋아하는 거 당연한 건데.
와, 여자다! 여자 유랑이다! 와! <laughs> 드디어 뭔가 오는 건가? 여랑이가 존, 근데 여랑이겠죠? 자, 집중해서 들읍시다, 우리.
유랑이가 알류님 좋아하는 거 당연한 건데. 유랑이는 알류님이 좋은데 알류님은 유랑이 안 좋아하니까 알류님이 우리한테 알아 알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알아 알아.
<laughs> 이거 성대모사였어, 잠깐만. 사과하는 거 아니에요? 알류님 아래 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요. 말 좀 해봐요. 아, 어떡해. 일당상 누구한테 줘, 어떡해. 이건 다른 의미로 어떡해. 정말 생각을 정말 쟁쟁합니다. 정말. 하, 한 번만 봐주세요. 늦어서 죄송해요. 재밌겠군. <laughs> 살려달라고? 난 청개구리란다, 아가야.
You guys want to say?
<laughs> 여자다! 여자다!
유가왕 조세비 알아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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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 알아
와, 뭐야! 뭐야? <laughs> 뭐지? 뭐가 지나갔는데?
알아 알아.
아, 짜증나. 왜 나 아니야, 저기 아라아라란다. 육 학년이라고 해요? 자, 오후야 그만해. 깜빵 가. 초육일에 칭찬만 해. 초육이 저딴 목소리 나온다고? 나는 왜 안 나왔지? 알류님이 못하시죠? <laughs> 초등학교 육 학년? 혹시 스트리머 할 생각이 있으세요? 그건 낭네. 나만 안 하기 좀 그렇지.
알아 알아.
찾았다 내 사랑, 내가 찾던 사랑, 활정이 눈앞에 서 있어. <laughs> 일단 좀 셉니다. 후보군에 좀 드세요, 이분. 네. 지각인가요?
어, say 알아 알아.
아, 개짜증나. 잠깐만. <laughs> 아, 열심히 안 하냐고?
어, say 알아 알아. 알아 알아를 하라고요?
네.
알류님이 원하는 게 알아 알아가 맞아요?
네.
알아 알아.
아, 짜증나. 씨. 유랑이들은 정신줄 놓고 하나 봐요. 미친 사람들 집단인 것 같습니다. 자, 라스트입니다. 자, 아무튼 이제 봐야겠죠? 알유 시청자 참여 컨텐츠 제일 회 아라아라 페스티벌. 일단 유잼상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참고로 그저 재미만 보는 게 아니라 채팅의 화력과 당황스러운 걸 다 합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유잼상. 안녕하세요, 형님! 와! 첫 번째 유잼상! 정말 상상치도 못한, 이거만 봤다가 어디서 많이 들은 대사인데 싶어가지고 스크롤을 한번 쓱쓱하니, 아니 이 눈빛은? 한번 듣도록 하겠습니다.
유랑이가 알류님 좋아하는 거 당연한 건데 유랑이는 알류님이 좋은데 알류님이 유랑이 안 좋아하니까 알류님이 우리한테 아라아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짜쳐요. <laughs> 아, 좀 짜쳐요.
알아 알아.
아, 정말 상상치도 못한 멘트로 뒤에 아라아라 하셨는데 유잼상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 명 있을 줄 알았어. 한 분은 여자라고 본인은 밝히셨는데 저분은 상상치도 못했다. 거봐, 여자한테 통한다니까. 조금만 이제 여성 시청자 많아지면 님들 자리 없어. 여자 시청자들이 다 그냥 내 앞에 자리 잡는다니까. 오빠 나도 여자야. 닥치시고요. 엘코르님, 로조가녀네 좋아합니다. 아, 이렇게 유잼상 이렇게 쟁쟁한데 일 등은 누구지? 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있을 텐데 아무래도 아라아라 페스티벌이기 때문에 아라아라를 제일 잘하신 분을 골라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고요. 영상 다 빼고 그저 소리로만 아라아라를 골라야 되는데요. 투표로요? 아, 투표 괜찮은 것 같다. 그래, 저 못 고르겠어요. 다들 좀 너무 쟁쟁해가지고 이제 최종 일 등 누구일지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. 좀 투표가 좀 쟁쟁한 느낌이 조금 드는데요.
육십 초 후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육십 초 후에 <laughs> 공개하도록 하겠고요. 노력상부터 알려드리고 마지막 최후의 일 등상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노력상. 아무래도 유튜브를 좋아하는 윤학계 알류로서 아, 이걸 어떻게 살리지 싶으신 분에게 드리는 상입니다. 노력상 일공일육 해피 케이엔씨디 우! 축하드립니다. 정말 듣자마자 조금 당황을 만들게 한 목소리였고요. 한 번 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노력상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알아 알아.
제 생각에 이거가 받으신 이유는 딱 그건 것 같아요. 너무 쟁쟁하다 갑자기 이분이 오셔가지고 아 싶었던, 잠시 제 머릿속에 정적이 있었던 그런 것 같고요. 전혀 노잼이어서 뽑은 게 아니라요. 타이밍이 안 좋았다. 내일 봐요. 활동 정지 사유, 노력상. 그래도 상 받은 게 어디야. 자, 바로 이어지는 일 등. 이 아라아라 컨테스트에서 과연 시청자 투표로 인해 일 등 받으신 분은 누구일지. 십이 년생님이 여덟 표로 일 등을 차지하셨습니다. 우! 축하드립니다. 저 디코 없다고요? 잠깐만, 조졌는데. 그래도 십이 년생님 혹시 소감 한번 드릴 수 있을까요? 정말 마음 따뜻하게도 일 등 상품까지 이 등에게 주는 이거 쉽지 않거든요. 수십 번 연습하시고 하나를 고르셨군요. 그래요. 이런 노력으로 인해 그런 아라하라가 나온 것 같습니다. 너무 감사드리고요. 한번 듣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I want to say me 알랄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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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 알아.
그리고 다음으로 이 대회를 주최한 알류의 아라아라를 듣도록 하겠습니다. 아라아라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니, 내가 주최했으니까.
물러가라.
대충 outro. 아씨, 개 같은 개. 유랑이들은 정신줄 놓고 하나 봐요. 미친 사람들 집단인 것 같습니다. 자, 라스트입니다. 어? 뭐야? 기다리겠습니다. 글은 올리고 녹음본을 안 줘? 뭐 하시는 거죠? 아, 언제 올리시려나 파일? 아니요, 계셨어요. 방금 채팅 치신 거 봤어요. 여러분들 다 같이 가가지고 좀 댓글 좀 도배하죠? 여기 이 글 한정해서 도배 승낙해드릴게요. 글을 적고 파일을 안 줘?
A few inches later.
<laughs> Where is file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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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모두가 목 빠지게 기다리고 있습니다. <laughs> 음. <laughs> 진짜 이런 관심 나도 못 받는다. 알유 공직을 해도 이 정도 댓글 안 달린다. 나 너무 부럽다 여러분. 이래도 안 줘, 이래도 안 줘, 이래도 안 줘. 학생 파일 가지고 와. 학생 적당히 해. 계속 알람 울리잖아. 적당히 하라고. 그만해. 그만해.